여러분, 혹시 최근에 금값이 하루아침에 크게 떨어졌다는 뉴스 보셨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 금 투자 완전히 망했구나 하면서 놀라셨을 텐데요. 그런데 잠깐, 이게 정말 끝일까요? 실제로는 전 세계 주요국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금을 미친 듯이 사 모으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 삼 년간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 매수량은 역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중국만 해도 올해 들어서만 이백 톤이 넘는 금을 사들였다는 겁니다. 왜 이들은 금값이 떨어졌는데도 계속 사들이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삼십 년간 사회복지 현장에서 어르신들의 재산 관리와 투자 상담을 해온 김복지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고생하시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불안정한 시대에는 더욱 그렇죠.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 제 상담실을 찾아온 박순덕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늦었나 봐요. 우리 같은 서민은 금 투자는 꿈도 못 꾸는 건가요? 평생 모은 돈이 물가 때문에 자꾸 줄어드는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해요. 실제로 할머니의 걱정이 이해가 갑니다. 이십 년 전에 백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이 지금은 이백만 원도 넘게 들어가니까요. 또 다른 분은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칠십오 세 이정자 할머니인데 은행 금리가 너무 낮아서 예금만 해놔도 실질적으로는 돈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주식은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고 금이라도 사야 하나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금 투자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되실 겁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금 투자의 진실과 현명한 접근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떻게 하면 사기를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지도 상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해 보겠습니다. 올해 금값은 연초 대비 무려 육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는 천구백팔십 년 이후 거의 사십오 년 만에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입니다.
일 온스당 이천칠백 달러까지 치솟았다가 최근 며칠 사이에 이천사백 달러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당황하고 계시죠. 하루에 백 달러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정상인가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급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주요국 중앙은행들은 여전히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삼 년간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 매수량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많았습니다. 작년 한 해에만 천삼십칠 톤을 사들였고 올해도 지금까지 팔백 톤이 넘게 매수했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어떤 나라들이 금을 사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중국이 단연 일 위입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열여덟 개월 연속으로 금을 사들이고 있어요. 러시아, 터키, 인도, 카자흐스탄 등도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폴란드 같은 유럽 국가들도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이들은 금을 이렇게 열심히 사 모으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달러에 대한 불안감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면서 러시아가 해외에 보관해둔 삼천억 달러의 외환 보유액이 모두 동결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자기 돈인데도 못 쓰게 된 거죠. 이를 지켜본 다른 나라들은 우리도 언젠가 이런 일을 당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과의 관계가 좋지 않다 보니 혹시 우리도 경제 제재를 받으면 달러 자산이 동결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걱정을 하게 됐죠. 그래서 달러 의존도를 줄이고 금 보유량을 늘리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이정남 할아버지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육 점 이오 전쟁을 겪어보신 분인데 그때 돈은 휴지 조각이 됐지만 금은 그대로 가치가 있더라고 하시더라고요. 나라가 어려워져도 금은 어디서든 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안심이 된다면서요. 실제로 각국 정부들도 비슷한 심정입니다. 달러만 의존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판단해서 금으로 자산을 분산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선진국들의 빚 문제입니다. 미국의 국가부채가 삼십삼조 달러를 넘어섰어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백 배가 넘는 돈입니다. 일본은 지디피의 이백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채를 지고 있고 이탈리아는 백사십 퍼센트, 프랑스는 백십 퍼센트입니다.
이 차 대전 때보다도 더 심각한 수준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각국 정부들이 돈을 계속 찍어내다 보니 화폐 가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작년 한 해에만 이조 달러를 새로 발행했어요. 돈을 많이 찍으면 당연히 돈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었을 때는 짜장면이 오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칠천 원이에요. 우리가 모은 돈이 나중에 제값을 할까요? 정말 현실적인 걱정이죠. 실제로 천구백칠십 년대에 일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이 지금은 백만 원도 넘게 들어가니까요. 제가 최근에 상담한 김영수 할아버지는 더 구체적인 걱정을 하고 계셨어요. 내가 은행에 삼천만 원을 넣어뒀는데 금리가 연 삼 퍼센트야. 그런데 물가가 연 오 퍼센트씩 오르면 실제로는 매년 돈이 줄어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다가는 나중에 내 돈으로 뭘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 정말 정확한 지적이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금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최고의 방어 수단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화폐 가치가 떨어질 때마다 금값은 올랐거든요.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파동 때도 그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각국 중앙은행들이 앞다퉈 금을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금에 투자해야 하나요? 이에 대한 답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 투자 가능한 자산을 주식, 채권, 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을 때 금의 비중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년 전만 해도 사 퍼센트였던 금의 비중이 지금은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거죠. 더 놀라운 건 과거 인플레이션이 심했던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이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점입니다. 지금이 육 퍼센트니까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얘기죠. 즉, 금값이 더 오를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금의 비중이 늘어나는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금값 자체가 오르는 것이고, 둘째는 다른 자산 주식, 채권의 가격이 떨어져서 상대적으로 금의 비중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지금은 두 가지가 다 일어나고 있어요. 실제로 올해 들어서 금 이티에프로 들어온 자금이 전 세계적으로 이백칠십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삼백 퍼센트 증가한 수치예요. 우리나라만 봐도 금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제가 삼십 년간 상담하면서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무작정 금에 올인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최영희 할머니는 작년에 금값이 오르기 시작하자 정기예금 이천만 원을 모두 해약해서 금을 사셨어요. 그런데 최근 가격이 떨어지자 밤마다 잠을 못 이루고 계시더라고요. 선생님, 하루에 백만 원씩 손해가 나니까 미치겠어요 라고 하시면서요. 금 투자도 변동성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올해만 봐도 하루에 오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정말 힘들 수 있어요. 둘째, 본인 자산의 일정 비율만 금에 투자하시길 권합니다. 전문가들은 보통 전체 자산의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권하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좀 더 보수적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체 자산이 일억 원이라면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만 금에 투자하시는 거예요. 나머지는 안전한 예금이나 국채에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최근에 상담한 박철민 할아버지는 정말 현명하게 하고 계세요. 전체 자산 팔천만 원 중에서 사백만 원만 금 적립식에 투자하시고 나머지는 안전한 곳에 보관하셨죠. 선생님, 금이 오르면 좋고 안 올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인플레이션 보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셋째, 금 투자 방법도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실물금을 사서 집에 보관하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째로 도난 위험이 있고, 둘째로 순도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어렵고, 셋째로 팔 때 수수료가 많이 들어가요. 대신 은행에서 파는 금 적립식 상품이나 금 이티에프 같은 것들을 활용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등 주요 시중은행에서 모두 금 적립식 상품을 팔고 있어요. 매월 일정 금액을 넣으면 자동으로 금을 사주는 상품이죠. 최근에 만난 이순자 할머니는 신한은행 금 적립식에 매월 이십만 원씩 넣고 계세요. 매일 금값을 확인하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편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넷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셔야 합니다. 금은 단기간에 큰 수익을 노리는 투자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역할이 더 크죠. 급하게 돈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 생활비는 따로 확보해 두시고 여유자금으로만 투자하세요. 제가 상담한 김정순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나는 금 투자를 이십 년 장기 계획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못 써도 자식들한테 물려줄 수 있잖아요. 돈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치가 떨어져도 금은 그렇지 않을 테니까요. 정말 지혜로운 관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금 투자를 할 때도 사기를 조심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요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금 투자 사기가 정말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상담했던 분들 중에서만 해도 십 분 넘게 사기를 당하셨거든요. 몇 달 전에 제 상담실을 찾아온 박마리아 할머니의 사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업체에서 전화를 걸어와서 할머니, 지금 금값이 폭등하고 있어요. 우리가 특별한 루트로 금을 구입할 수 있는데 투자하시면 세 개월 안에 이 배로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했대요. 처음에는 의심스러워서 거절하셨는데 매일같이 전화가 와서 다른 분들은 벌써 큰 돈을 벌었어요. 할머니만 놓치시면 안 되죠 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결국 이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알고 보니 완전한 사기였던 겁니다. 업체는 사라지고 돈은 한 푼도 못 찾았어요. 또 다른 사기 수법도 있어요. 최근에 만난 조영철 할아버지는 금괴를 직접 사서 보관해 드린다는 업체에 속으셨어요. 천오백만 원을 주고 금괴를 샀다는 증서를 받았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 가짜 금괴였고 업체도 가짜였던 거죠. 이런 사기를 피하려면 몇 가지 원칙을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전화로 금 투자를 권하는 업체는 절대 믿지 마세요. 정식 금융기관에서는 전화로 투자를 권유하지 않아요. 둘째, 백 퍼센트 수익 보장, 세 개월에 이 배, 원금 보장에 고수익 같은 과장된 표현을 쓰는 곳은 백 퍼센트 사기예요. 세상에 그런 투자는 없어요. 셋째, 반드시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정식 업체인지 확인하세요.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넷째, 급하게 결정하라고 재촉하는 업체는 피하세요. 오늘만 특가, 선착순 한정 이런 말로 압박하는 곳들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다섯째, 계약서나 관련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가족이나 주변 분들과 상의해서 결정하세요. 혼자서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시중은행에서 파는 금 관련 상품을 이용하는 겁니다. 수익률은 낮을 수 있지만 최소한 원금 손실은 없을 테니까요. 케이비국민은행의 금 적립식만 해도 월 일만 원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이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금값이 앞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요인, 즉 달러 의존도 감소, 선진국 부채 문제, 인플레이션 우려가 단기간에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년에는 미국 대통령 선거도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중동 정세도 불안하고 중국과 미국의 갈등도 계속될 것 같고요. 이런 불확실성이 클수록 금에 대한 수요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골드만삭스는 내년에 금값이 온스당 이천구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했어요. 지금보다 이십 퍼센트 더 오를 수 있다는 얘기죠. 제이피모건도 비슷한 전망을 내놨고요. 하지만 동시에 변동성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처럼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일이 반복될 수 있어요. 특히 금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늘어나면서 변동성이 더 커졌거든요. 그래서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은 금 투자 순서에도 패턴이 있다는 겁니다. 보통 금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구리나 알루미늄 같은 산업용 금속들이 따라오고 마지막에 원유 가격이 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구리 값도 많이 올랐고 알루미늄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런 패턴을 알아두시면 투자 타이밍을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특히 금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다른 어르신들에게 이런 정보가 정말 필요할 거예요. 그런데 금 투자를 고려하실 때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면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금과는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라기보다는 위험자산에 가까워요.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은 나스닥 지수와 비슷하게 움직여요. 기술주들이 오르면 같이 오르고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죠. 주식처럼 변동성이 매우 크고 하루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상담한 한 할아버지는 젊은 손자가 비트코인을 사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께서는 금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안전할 것 같다고 답변 드렸죠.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안정성이 수익성보다 더 중요하니까요. 정리하자면 금 투자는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경제 불안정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산을 보호하는 수단으로서 말이죠. 하지만 무작정 뛰어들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제가 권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본인의 전체 자산을 정확히 점검해 보세요. 예금, 적금, 주식, 부동산, 보험 등 모든 자산을 list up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용도별로 구분하세요. 생활비로 쓸 돈, 의료비나 급한 일에 쓸 비상금, 그리고 당분간 쓸 일이 없는 여유자금으로 나누시는 거예요. 여유자금의 일부만, 그것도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금에 투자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유자금이 이천만 원이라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만 금에 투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정식 금융기관을 통해서 투자하세요. 시중은행에서 파는 금 적립식 상품이나 금 이티에프가 가장 안전합니다. 절대로 전화나 방문 판매 업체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투자 방법도 한 번에 큰 금액을 넣기보다는 매월 일정 금액씩 분할해서 투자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출 수 있어서 리스크를 줄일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세요. 금은 하루아침에 큰 돈을 벌어주는 투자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해주는 보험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 년, 이십 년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꾸준히 투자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가족들과 상의하세요. 혹시 모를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투명하게 알리시는 게 좋아요. 자식들도 부모님의 투자 계획을 알고 있어야 나중에 도움을 드릴 수 있거든요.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건 투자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겁니다. 매일 금값을 확인하면서 일희일비하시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유롭게 접근하세요. 건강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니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댓글로 금 투자 신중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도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특히 가족 단톡방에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자식들도 부모님의 투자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삼십 년간 현장에서 일하면서 느낀 건 정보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정말 크다는 겁니다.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현명하게 판단하시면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충분히 자산을 보호하실 수 있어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안전한 노후 자산 관리를 위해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제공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삼십 년간 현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개인연금 개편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연금 수령액에 어떤 영향을 줄지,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금 투자와 연금을 어떻게 조합해서 노후 자산을 관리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도 공유드릴 거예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현명한 투자로 안전한 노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이지만 올바른 정보와 신중한 판단으로 충분히 헤쳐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세요. 지금까지 김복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